먼저 최근 연이어 터지고 있는 노후 아파트 화재 사건과 관련해서 스프링클러 문제를 짚어보겠습니다. 권예솔, 박희분 기자가 연속 보도합니다.
창틀까지 녹여버릴 강한 위력의 불길이 베란다를 덮쳤습니다. 불이 꺼진 뒤 드러난 아파트 내부 모습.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만큼 전부 타버렸습니다. 지난해 12월 25일 서울 도봉구 한 아파트 3층에서 불이 나 2명이 사망하고 주민 30여 명이 중경상을 입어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이틀 후인 지난달 27일 경기도 수원 영통구의 한 아파트에서도 불이 났습니다. 이 불로 30대 남성 1명이 연기를 마셔 병원으로 옮겨졌고 주민 40명이 대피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은 지난 2일 군포시 산본동의 한 아파트에서도 화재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화재 원인을 따져보니 안방 천장의 전등 누전 때문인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이 불로 안방에 있던 주민 1명이 거동이 불편해 미처 대피하지 못하면서 안타깝게 변을 당했습니다. 최근 잇따라 발생했던 화재 사건 속 아파트들을 살펴보면 스프링클러와 같은 소화 설비가 없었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소방법에 따라 90년 이전에 지어진 아파트들은 스프링클러 설치 의무가 없는 데다 2000년대 준공된 아파트 또한 16층 이상에만 설치하도록 돼 서울 도봉구와 수원 영통, 군포 산본 화재 현장에는 스프링클러가 모두 없었던 겁니다. 전문가들은 설비가 제대로 갖춰져 있었다면 인명피해를 줄일 수 있었을 거라 말합니다.
일단 소방차가 도착하기 위해서는 최소한 한 7분 정도 소요되고, 거기서 또 구조나 화재 진압을 위해서 건물 내로 들어가는데도 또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그 전에 스프링클러 헤드는 일반적으로 작동이 되기 때문에 화재를 진압할 수도 있고 화재가 번지지 않도록 어느 정도 제어할 수도 있는 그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프링클러 등 소방 설비가 없는 아파트는 화재 시 재난 피해나 인명피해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경기도는 뒤늦게 노후 아파트를 대상으로 소방시설 작동 여부를 점검하고 아파트 관리자 등을 대상으로 안전교육을 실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스프링클러와 같은 안전장치로 화재 피해를 얼마나 막을 수 있을까요? 이어서 스프링클러의 효과에 대해 박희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